오늘도 시월 삼십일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이 되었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가 금년도에 이 시월의 마지막 날을 눈을 떠서 맞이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새벽 예배 제단 쌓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일월 달에도 이어지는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새벽 성도들의 삶 속에서 아름답게 이어지고 열매 맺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지금 시월의 마지막 날을 눈을 떠서 맞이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정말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뉴욕의 쌍둥이 빌딩으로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각기의 꿈을 가지고 출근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집에 두고 회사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비행기 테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에 탔던 사람들 중에 삼백네 명의 고등학생과 시민들이 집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있었기 때문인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 할로윈 축제에 참석했던 젊은이들 중에 백오십구 명이 그만 가족들과 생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그 아픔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누가 그 상처를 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세상에는 불완전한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 이런 아픈 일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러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월의 마지막 날을 눈을 떠서 맞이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릅니다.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연약한 존재들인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받고 누릴 수 있습니다. 스가랴서의 예언은 예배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방 나라 중에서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뭐 하는 것이다? 경배한다, 예배드린다. 예배드리러 제사하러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스가랴서의 예언의 말씀이 예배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큰 사고로 죽으면 무슨 죄가 있길래 저렇게 죽었는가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실로암 망대에 사고로 죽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저들은 자기의 죄로 죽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큰 아픔과 고통의 사고들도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인생의 교훈을 얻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을 위로하고 다시 재발하지 않게 잘 정비하고 무엇보다 인생의 덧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드리지 않으면 은혜의 단비를 풍족히 누릴 수가 없습니다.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에 오지 않으면 비를 내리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배하지 않.
그래요. 예배 드리지 않으면 은혜의 단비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새벽 제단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묵묵하게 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풍족하게 논과 밭을 적시고 뿌리까지 적셔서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에 오지 않으면 비를 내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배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벌이 재앙으로 임할 수도 있다 하는 말입니다. 그게 십팔 절 말씀이거든요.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 이 말이 예배드리지 않으면 곧 재앙이 될 수도 있다 하는 말입니다. 왜요? 왜냐하면 예배자가 받고 누리는 은혜와 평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예배드리지 않는 것이 곧 벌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거룩한 백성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내일 일이나 아니 먼 장래 일이라 할지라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거룩한 백성이 되시고 거룩한 백성이 누리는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각 가정마다 예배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시월의 마지막 복된 날, 행복한 날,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